네, 오 학년 친구들, 예, 오늘 사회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요 부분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을미사변, 아관파천, 대한제국 선포에 대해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공부해보죠. 자, 교과서 백십삼 쪽입니다. 자, 을사늑약이라고 하는데요. 자, 을사늑약이라는 말이 여러분 좀 어색하지 않아요? 못 들어본, 못 들어본 말이죠. 늑약이 뭘까요? 늑약. 늑약. 네, 늑약이 강제로 맺은 조약을 늑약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초등학교 때는 을사조약이라고 배웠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게 강제로 맺은 거다, 말도 안 되는 거다, 그래가지고 어, 늑약이라는 말을 어, 넣어서 요즘에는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이 재밌는 그림이 있어요. 이게 누구냐면 고종이에요, 고종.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오적등이라고 돼 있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을사오적신이라고 해가지고 이 나라를 팔아먹은 어, 그런 간신들이라고 예, 부르는 사람들, 조선 사람들입니다. 예, 관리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일본군이 있고 외적들이 있고요. 예, 뒤에서 칼을, 총과 칼로 위협을 하고 있죠. 고종이 화가 많이 난 그림, 마, 많이 난 표정이에요. 자, 대한제국은 서양의 나라들과 외교활동을 하여 자주권을 지키기에 노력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러시아의 영향력이 좀 강해졌다고 그랬죠. 어, 그래서 드디어 이제 그 대한제국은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일제의 간섭을 점점 더 많이 받게 됐다. 아유, 일본이 이제 러시아랑도 싸워서 러시아한테도 이깁니다. 러일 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해요. 그러니까 이제 일본한테는 더 이상 거칠 것이 없어. 이제 조선을 꿀꺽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꿀꺽하는 과정이 오늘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고종이 완강히 거부했음에도 일제의 특사로 대한제국에 온 이토 히로부미는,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이토 히로부미, 안중근이 총으로 쏜 사람이죠. 궁궐을 포위한 상태에서 외교권을 빼앗는 조약을 강제로 체결했다. 예, 이게 을사늑약입니다. 을사늑약. 자, 을사늑약의 어, 대표적인 게 뭐냐면 우리나라 외교권, 외국과 교류할 수 있는 권리를 일본이 가져갔어요. 어, 그리고 일, 뭐 저기 대한제국은 일본의 보호국이다. 어, 라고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고종은 이 을사늑약이 무효라는 거를 국제사회에 알리려고 노력했지만 성과를 거두지 못했어요. 여러분 혹시 헤이그 특사라고 들어봤을지 모르겠어요. 예. 이후 이제 그 헤이그 특사가 실패로 되고요. 그걸 빌미로 고종을 강제로 물러나게 하고 대한제국의 군대도 해산시킵니다. 그러니까 왕을 대한제국에서 물러나게 하고 군대까지 해산시켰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 을사늑약을 체결한 게 천구백오 년입니다.
천구백오 년. 이때 이제 사회 안팎에서 예, 이거에 대해서 어, 많이 음, 사람들이 어, 이제 을사늑약 때문에 의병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예. 자, 여기 의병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사실 의병은 을미사변, 그러니까 명성황후가 시해당하고 나서 어, 일어났고, 그 다음에 단발령이라고 하죠. 을미사변 이후에 그 백성들의 머리를 깎게 만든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 옛날부터 머리를 안 깎았죠. 남자들도 머리를 묶고 머리를 올리고 이랬었는데 머리를 이제 일본 사람들처럼 자르게 깎게 만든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처음으로 일어났다라고 돼 있죠. 이제 을미사변이랑 단발령 때문에 의병이, 일제에 대항하는 의병이 처음 일어났었는데, 어, 혼란 속에서 단발령이 취소되고 고종이 을미사변 이후에 이제 아관파천 러시아 공사관으로 갔다고 그랬죠. 예, 그리고 해산명령을 내리자 스스로 해산했었대요. 그러나 을사늑약이 강제로 체결되자 전국 각지에서 다시 일어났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을사늑약의 폐기를 요구하며 격렬히 무장투쟁을 했다고 해요. 어, 여기 보면 어, 의, 이 의병장들, 대표적인 의병장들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예. 이 중에서 이제 교과서에는 어, 신돌석이, 이 사람이 이제 평민 출신 의병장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 보면은 뭐 홍범도도 어디서 들어본 음, 이름일 겁니다. 예. 자, 그렇습니다. 자, 신돌석이 이끌었던 의병부대는 강원도, 경상도, 충청도를 중심으로 일본군을 무찔렀다. 그래서 신돌석의 별명은 태백산 호랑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을사늑약 이후로 고종이 물러났죠. 고종이 강제로 폐위됐어요. 예, 황제에서. 그 다음에 대한제국 군대가 해산되고, 그러자 어, 더 의병운동은 의병운동이 훨씬 더 활발해졌습니다. 하지만 일본 제국이 대대적으로 의병운동을 탄압하고, 그리고 많은 의병이 죽거나 다치거나 예, 그랬다는 겁니다. 살아남은 의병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더 이상 활동할 수가 없으니까 만주나 연해주, 저 북쪽이죠. 예, 그쪽으로 가서 이동해서 항일투쟁을 계속 이어나갔다고 합니다. 예. 자, 여기 외국인 기자가 찍은 우리나라의 의병들 사진입니다. 예, 다 총 이렇게 들고 있고, 복장이 군인 같진 않죠, 그죠? 예, 그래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